안녕하세요, 고릴라입니다. 오늘은 승용차 센터 콘솔이 깨졌을 때, 이제 센터 콘솔이 안 보이는 쪽에 깨졌으면 그냥 운전하고 타시는데 큰 이상이 없는데, 뭐 시트 옆에나 이럴 때 센터 콘솔이 깨졌을 때 센터 콘솔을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센터 콘솔을 주문을 해서 센터 콘솔을 탈거한 상태, 그 다음 신규 새로 구입한 센터 콘솔을 교환해야 됩니다. 하지만 이 센터 콘솔에는 기존에 있는 센터 콘솔처럼 모든 뭐 암레스트, 컵홀더, USB, 충전기, 리어 에어컨, 통풍구 이런 것이 하나도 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. 오로지 센터 콘솔의 뼈대 부분만 되어 있습니다. 참 이게 만약에 이 부속을 다 구매한다 그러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<laughs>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괜찮은 부분 이런 것들은 모두 이식을 해서 다시 새로운 센터 콘솔에 조립을 해줘야 합니다. 일단은 센터 콘솔을 빼서 기존에 있던 깨진 센터 콘솔과 새로운 제품의 센터 콘솔을 비교를 해서 그 구분, 위치, 크기 이런 게 동일한지 일단 확인이 가장 먼저 중요합니다. 왜냐면 하다가 틀리게 되면 뭐 스위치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이 틀리게 되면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일단은 그런 걸 가장 먼저 확인하고, 이 작업하시기 전에 사진을 한 장씩 찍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왜냐면 이렇게 분해를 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도 있지만 실수로 놓치는 게 한두 개씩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초보자분들은 사진을 한 컷씩, 중요 부분 한 컷씩을 찍으셔서 나중에 혹시 조립할 때 기억 안 나실 때 이럴 때 뭐 구조라든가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센터 콘솔을 이렇게 뭐 에어컨 덕트 라인을 제가 이렇게 풀고 있는데 모든 게 하나도 없습니다. 하나도.
이게 한 번씩 한 번씩 하시다 보면 이렇게 자주 하게 되면 이렇게 쉽게 할 수가 있는데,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이걸 어떻게 뜯어야 될지 부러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고 겁내하셔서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하다 보면 뭐 크게 어렵지 않고 그냥 뭐 뺐다가 끼고 분해 조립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, 혹시 이런 경우 뭐 센터 콘솔이라든지 뭐 글러브 박스라든지 뭐 로어 커버, 뭐 wheelhouse cover 뭐 이런 것들은 크게 돈 들이지 않아도 운전자분들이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거 딱 보면 뭐 큰 부품이라서 어려울 것 같다, 뭐 조그만 것 같아서 쉬울 것 같다, 그런 게 아니라 누구나 운전하실 수 있는 그런 거, 운전하실 수 있는 능력만 되신다면 뭐 이런 것들은 뭐 10mm 드라이버 하나, 헤라 하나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시간만 내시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풀으실 때 하나하나 그 자리에 덕트라인 풀리셨고, 지금은 이제 센터 콘솔 안쪽에 있는 USB 충전 배선 이렇게 분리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컵홀더, 뒤 armrest, 뒤쪽 armrest bracket 이런 것들 하나하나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전동으로 지금 하고 있지만 일반 뭐 전동이 대부분 없기 때문에 십자 드라이버 이 정도만 있으면 뭐 크게 무리 없이. 그 팁은 십자 드라이버에 자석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면, 이게 못 쓰는 자석 같은 거, 애기들 뭐 장난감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자석 같은 거 굴러다니는 것들을 드라이버에 붙여주시면 드라이버가 자석의 성질을 갖게 되면 드라이버 피스를 풀 때 이 모서리에 빠졌을 때 뭐 자석 효과를 내서 뭐 빠진 드라이버 구석에 빠진 스크류 같은 거를 쉽게 빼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처음부터 센터 콘솔 처음부터 조립 완성까지 영상을 쭉 남겨놓았습니다. 하나도 빠짐없이 뭐 제가 실수한 장면, 뭐 잘 못 푸는 거, 뭐 이런 거, 또는 뭐 조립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장면, 이런 것들을 쭉 하나도 자르지 않고 쭉 나열해 놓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진짜 초보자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차, 큰 차, 작은 차, 더 좋은 차, 이런 거 구분 없이 그냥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크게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혹시라도 이렇게 브라켓이나 실내 내장 제품 이런 것들이 깨졌을 때는 한번 직접 교환해 보시면 더 뿌듯하시고 내 차에 대한 애정도 갖게 되시고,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공임, 이런 공임을 절약, 이런 예를 들어서 센터 콘솔 같은 거 교환하는 것도 공임비가 돈 10만 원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그 돈이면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거든요. 이거를 한번 해보시길 저는 적극 추천드려요. 이 부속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현대, 기아, 삼성, 그 다음에 시보레 이런 거 부품 대리점에 가시면 이 차 남바 아니면 차량 등록증을 갖고 가시면 이 부속이 어디 어디 들어가고 이 차에 대한 그 차대번호가 있기 때문에, 차량 번호가 있기 때문에 이 차를 조회하게 되면 어떤 사양에 어떤 부품이 들어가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실수 없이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냥 가서 이거 주세요 그러면 그 판매하시는 분들도 이게 어떻게 어떤 사양이 들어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부속을 구매하실 땐 차량 등록증을 갖고 가셔서 구매하시면 보다 편안하고 쉽고 다른 부속 받지 않을 수 있고 내 차에 맞는 부속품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 운전자들, 초보 운전자들 할 것 없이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절약하는 차원, 그 다음에 내 차를 애착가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. 제가 일일이 말씀을 드리면서 하고 싶지만 제가 그냥 카메라를 삼각대에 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은 제가 영상을 찍는 거, 그 다음에 설명하는 거, 이런 게 대해서 많이 부족하고 미흡합니다. 앞으로는 좀 더 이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말도 하면서 조금 더 그 스킬을 키우도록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부족하지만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 및 시청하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뭐 때로는 이렇게 뭐 좋아요 표시도 해주시는 반면에 뭐 이렇게 뭐 싫어요 뭐 이런 댓글도 클릭을 해주시는데 참 이게 <laughs> 싫어요 그러면 막 이렇게 제가 정보를 제공하는 입장에서 괜히 이렇게 마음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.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해서 좋은 정보를 이렇게 드리도록 하는데 뭐 영상 편집도 많이 부족한 반면에 말도 없고 이 설명도 뭐 빠릇빠릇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해서 조금 <laughs> 속상한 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. 뭐 다른 분들처럼 뭐 스킬이 많은 것도 아니고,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, 꾸준히 시청해 주시는 분들, 제 영상이 필요하신 어느 운전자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부족하더라도 많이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분해를 제가 쫙 해놨는데 혹시 다른 거에 대해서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든가 이런 것들은 저한테 뭐 이메일이나 댓글이나 이렇게 주시면 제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가까우신 곳에 계신 분들 있으면 제가 뭐 같이 뭐 다이를 해드릴 수도 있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운전자분들, 뭐 초보 운전자분들, 다이를 생각하시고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은 특히 뭐 차에 대한 뭐 엔진 이런 것들은 나중에 추후에, 왜냐면 저는 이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건 그냥 운전자가 간단하게 내가 직접 사서 다이할 수 있는 그 정도, 이 정도를 우선적으로 알려드리고 하는 것이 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부족하지만 고릴라diycar 영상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야 제가 힘을 갖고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힘을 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남은 영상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